할렐루야. 오늘은 내가 약할 때 하나님이 일하십니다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약할 때 강함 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사람은 본능적으로 약한 것을 감추려고 합니다. 약점이 보이는 순간 약육강식의 동물의 세계와 같이 어려움을 당하기 때문입니다. 운동선수들은 상대의 약점을 파악해야 하고 자신의 약점을 감추어야 합니다. 그래야 그쪽으로 파고들어가 이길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운동선수들을 생각해보면, 이야기 들어보면 씨름 선수들은 이 샅바를 잡으면서 상대방의 약점을 이미 파악한다고 합니다. 어깨를 이렇게 밀어 넣으면서 상대방의 이 상체의 힘이 어디에 있고 어디에 약점이 있는지를 파악하는 것이죠. 그리고 일어서면서 하체를 파악하고 그리고 그가 어떠한 습관을 가지고 있는지까지 잘 파악한다고 합니다. 그래야 약한 쪽으로 기술을 걸어 넘어뜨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축구 선수들은 경기 초반 상대 선수들의 움직임을 눈여겨봅니다. 그리고 약한 선수들이 보이면 가서 일부러 부딪힙니다. 경기장에 가서 선수들의 움직임을 직접 보면 TV에서 중계 화면으로 보는 것과는 전혀 다른 축구의 세계를 볼 수 있습니다. 상대방에게 부딪혀도 일부러 막 달려가서 딱 하고 부딪힙니다. 그러면 이제 버티기도 하고 나가 떨어지기도 하는데 절대로 아픈 척을 하지 않고 자리를 툴툴 털고 일어나 다시 경기에 임하게 됩니다. 간혹 자신도 모르게 한쪽 다리를 절거나 또는 불편한 기색이 있으면 그 선수에게는 경기 내내 그 선수에게 계속해서 그 약점을 향하여 파고들게 되는 것입니다. 야구 선수들 여러분 잘 아시죠? 야구 선수들은 투수가 던진 공에 맞아도 별로 아픈 척을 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그 투수가 던지는 공이 시속 130km에서 150km 정도 됩니다. 저는 아마추어 선수가 던지는 한 100km 내외 정도 되는 공을 가까이에서 본 적이 있는데 이미 100km 정도만 돼도 공이 날아가는 이 속도가 얼마나 빠른지 이 야구공의 실밥이 거기에 있잖아요. 그런데 딱 던지면 100km 정도만 돼도 이 공이 날아가는 소리가 달라요. 슉슉슉슉 하면서 이 실밥이 돌아가는 소리가 들리게 돼요. 그러니까 이 실밥 때문에 공이 위로 이렇게 뻗어 나가기도 하고 아래로 떨어지기도 하고 그런 현상이 있다고 합니다.
100km 정도만 되는 공에 맞아도 이 손가락 같은 데 잘못 맞으면 바로 부러지거든요. 그런데 130km 센 공은 150km 공에 맞았다고 생각해보세요. 얼마나 아프겠습니까? 그 안엔 이 말을 못해서 그렇지 완전 피멍이 들 정도로 매우 아픈 상황일 것입니다. 그런데 약간의 미간만 찌푸릴 뿐 버티고 서서 훌훌 털고 다시 타석에 들어가게 됩니다. 아픈 척을 하지 않습니다. 약점을 보이지 않고 네가 던진 공 별로 세지 않다 하는 이런 이 메시지를 주기 위함이라고 합니다. 세상에서 우리가 살아가면서 우리는 상대방의 약점은 잡아야 하고 내 약점은 최대한 감추는 그런 세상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렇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믿음으로 살아내기가 때로는 어색할 때가 있습니다. 내 약점을, 내 부족한 부분을 누군가에게 드러내 보인다는 것이 굉장히 어색하기 때문입니다. 평생을 강한 척하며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누군가에게, 그 누군가가 비록 하나님이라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서 나의 약한 모습을 드러내는 것이 매우 어색하고 때로는 두렵기까지 합니다. 그래서 이 약한 모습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이 매우 어렵다는 것입니다. 지난주일 하박국 선지자는 하나님 앞에서 이해되지 않는 부분을 진솔하게 내어드리는 모습을 함께 살펴보고 나누었습니다. 오늘 우리는 고린도후서 11장의 말씀을 함께 나누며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인들 앞에서 자신의 이 약한 부분에 대하여 솔직하게 고백하고 솔직하게 이야기하는 모습을 같이 보게 됩니다. 자신의 약한 것을 누군가에게 말하는 것은 매우 큰 용기임에 틀림없습니다. 사도 바울은 담대하게 자신의 약한 모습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자신의 모습을 통하여 자기가 예수 그리스도를 힘써 따라가고 있고 예수님을 닮아가고 있는 이 모습을 고린도 교인들이 배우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미 고린도전서 11장 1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지요. 우리 고린도전서 11장 1절을 같이 한번 찾아보면 좋겠습니다. 오늘 고린도후서 11장을 잘 표시해 주시고, 11장 1절, 고린도전서 11장 1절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그리스도를 본받는 자가 된 것 같이 너희는 나를 본받는 자가 되라. 아멘. 어느 자리에서나 자신의 이 약한 모습을 담대하게 먼저 이렇게 드러내놓고 시작하면 담대함이 생깁니다. 여러분들이 어느 자리에서 발표할 때도 마찬가지고 또 목사님들 중에서도 매우 좀 떨리거나 긴장될 때에 오히려 그 앞에서 제가 지금 이런 상황 때문에 매우 긴장되고 떨리는 상황 가운데 말씀을 전하게 됩니다 하고 자신의 이 약한 부분을 먼저 청중들에게 이야기하고 그 다음에 말씀을 전하거나 발표를 하면 오히려 떨리지 않고 담대하게 말씀을 전할 수 있습니다. 오늘 바울은 고린도 교인들 앞에 자신의 약한 모습을 담대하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고린도 교인들이 자신을 따라오기를, 자기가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고 있는 이 모습 가운데 교인들도 함께 따라오기를 간절히 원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바울의 대단한 용기입니다. 오늘 말씀에 고린도후서 11장 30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보시죠. 11장 30절, 오늘 말씀에 고린도후서 11장 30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부득불 자랑할진대 내가 약한 것을 자랑하리라 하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앞서 23절에서 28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구체적으로 바울이 어떤 약한 모습으로 고난당하였는지 분명하게 구체적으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걱정되는 일에 대하여 얼마나 그 일로 인하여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지 구체적으로 언급하고 있습니다. 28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면 좋겠습니다. 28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 이외의 일은 고사하고 아직도 날마다 내 속에 눌리는 일이 있으니 곧 모든 교회를 위하여 염려하는 것이라. 아멘. 이 말씀을 보면 그냥 바울이 다른 많은 교회들을 걱정하고 있고 그 일로 인하여 내가 조금 이렇게 심히 걱정하고 있다라는 표현으로 들릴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 말씀을 구체적으로 잘 깊이 읽어보면 내가 지금 눌리고 있다는, 이 눌리고 있다는 이 표현 가운데 진짜로 걱정하고 그 걱정으로 인하여 고통당해본 사람은 아는 거예요.
이 사람이 진심으로 지금 힘든 상황을, 내가 어떠한 상황을 내 감정적으로 또는 내 정신적으로 내 육체적으로 얼마나 힘든 과정을 겪고 있는지를 솔직하게 이야기하는데 이미 눌리고 있다는 이 한 단어만으로도 눌려본 사람은 알고 있는 거예요. 아, 이분이 진심으로 자신의 약한 모습을, 이 속마음을 다 내어놓고 있구나. 현재 내가 지금 어려운 상황을 다 이야기하고 있구나 하는 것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놀라운 이 솔직한 담대한 용기 있는 고백입니다. 바울은 지금 예수님의 길을 걸어가고 있습니다. 예수님도 하나님 앞에 매우 솔직하셨습니다. 성경에 기록된 예수님의 인간적인 모습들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성전에서 장사하는 사람들의 모습을 보고 화내시는 예수님의 모습이나 광풍이 일어 갈릴리 호수 위에 있는 배가 매우 흔들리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피곤하셔서 주무시고 계셨습니다. 십자가를 앞에 두신 예수님께서는 겟세마네에서 마지막으로 기도하실 때에 할 수만 있거든 이 잔이 내게서 넘어가게 떠나게 해달라고, 지나가게 해달라고 하나님께 진심으로 기도하셨습니다. 물론 다 하나님께 맡겨드린다고 마지막에는 기도하셨습니다. 십자가를 지실 때에도 매우 고통스러워하셨습니다. 예수님이 당하신 그 고통과 고난과 수치와 그 모든 어려움에 대해서는 복음서에 자세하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이 표현하신 그 모든 고난과 고통은 예수님은 하나님이시지만 이 땅에 완전한 인간으로 오셨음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하나님이시지만 완전한 인간으로 오셔서 이 땅에서 고난과 고통을 고스란히 우리가 느끼는 것과 똑같이 당하셨다는 것입니다. 100% 인간으로 오신 예수님께서 하나님 앞에 솔직하셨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도 예수님이 걸어가신 그 길을 따라가며 하나님 앞에 솔직한 모습을 그대로 숨기지 않는 것입니다. 어린아이들은 잘 웁니다. 조금만 아파도 울고, 조금만 슬퍼도 울고, 내 것을 빼앗겨도 울고, 약간 억울해도 울고 잘 웁니다. 우는 것은 약한 모습이지요. 그러나 점점 자라면서 잘 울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약한 모습을 보이고 싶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어느 순간부터 약한 모습을 보이지 않기 위해 울음을 참는 연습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른들은 잘 울지 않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우셨습니다. 예수님은 나사로 무덤 앞에서 그를 살리기 전에 슬픔 가운데 함께 우셨습니다. 요한복음 11장 35절에 보면 예수께서 눈물을 흘리시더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겟세마네 동산에서 땀이 핏방울이 되도록 기도하셨습니다. 십자가를 앞에 두신 겟세마네 동산에서 예수님의 기도입니다. 누가복음 22장 44절에 보면 예수께서 힘쓰고 애써 더욱 간절히 기도하시니 땀이 땅에 떨어지는 핏방울같이 되더라 하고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하실 때에도 진심으로 모든 것을 솔직하게 다 드러내셨습니다. 예수님은 솔직하게 표현하셨습니다. 시대는 많이 흘렀습니다. 이제 예수님의 시대로부터 지금 시대는 많이 흘렀습니다. 그러나 시대는 흘러도 여전히 감정을 솔직하게 드러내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오히려 시대가 지날수록 감정을 감추는 것에 더 익숙한 것 같습니다. 희노애락을 잘 표현하는 것이 어렵습니다. 기쁨을 표현하는 것도 어렵고 함께 춤추는 것도 어렵습니다. 함께 기쁨을 나누는 것도 어렵고 슬픔을 나누는 것도 어렵고 함께 우는 것도 쉽지 않습니다. 오늘은 감사절을 앞두고 성도님들께 도전을 드립니다. 하나님 앞에 솔직한 감정을 숨김없이 드러내보면 어떨까요? 하나님이 먼저 손 내밀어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에게 솔직하십니다. 성경을 보면 하나님께서 얼마나 감정을, 이 감성을 담아 말씀하시는지 우리는 잘 알게 됩니다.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방법으로 시와 노래와 또한 장단에 맞추어 말씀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이 말씀의 방법이 그 폭이 매우 넓고 다양합니다. 하나님이시지만 육신으로 오신 예수님을 보아도 감정의 표현에 있어 매우 적극적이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먼저 마음의 문을 활짝 여셨습니다. 우리도 하나님께 솔직하게 표현하면서 하나님과 더욱 가까워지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약한 것은 흠이 아닙니다. 오히려 하나님 앞에서 솔직할 때 하나님이 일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약한 모습을 보이기를 오히려 원하십니다. 그래야 하나님께서 일하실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잘 하지도 못하면서 끝까지 고집 부리는 것보다는 하나님, 제가 이런 모습, 이런 모습이, 이런 부분이 부족합니다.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의 도우심을 요청하는 것이 더 좋습니다. 감사절에 하나님 앞에 약한 중에 도와주신 그 은혜를 하나님 앞에 고백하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감사절을 앞두고 하나님 앞에 솔직히 감사하며 우리의 마음을 다 드려 솔직한 마음으로 주님 앞에 감사하기를 원합니다. 약할 때 강함 되시며 나는 약하지만 오히려 그때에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는 약한 모습을 보이기 어려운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오히려 감추는 데에 익숙합니다. 그러나 하나님, 이 또한 우리의 약한 모습입니다. 하나님, 이 시간 우리의 마음을 들여 우리의 약한 모습을 다 하나님께 내어놓고 또한 감사함으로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우리가 하나님께 예수님을 닮아 솔직하게 나아갈 때 우리가 더욱 하나님과 가까워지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삶에 오직 예수님의 이름으로 살아가는 복된 인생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약한 모습까지도 기쁘게 받아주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